이보게 자네.
저요?
나 좀 도와줄 수 있나?
네, 무슨 일이세요?
핑크 안시리움이라는 살 빠지는 약초를 구하려 하는데 가는 길이 험해서 구할 수가 없다네.
아, 오케이. 제가 구해다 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고맙네. 엘리니아의 쇠인을 찾아가 보게. 약초가 있는 곳을 안내해 줄게야.
아, 알겠어요. 금방 갔다 올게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니?
핑크 안시리움? 살 빠지는 약초 구하러 왔거든요?
길이 좀 험할 텐데 괜찮겠어?
아이, 괜춘 괜춘. 바로 가시죠. 이야. 오케이. 자, 출발. 자, 1단계. 어렵지 않죠? 그냥 타이밍 맞춰서 점프 눌러주기만 하면 된다. 그치? 자, 끄트머리 딱 해가지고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그치? 너무 끄트머리에서 누를 필요 없다. 그냥 중간쯤에서 눌러도 충분히 자, 너무 끄트머리 안 되고요. 너무 중앙 안 됩니다. 한 4분의 3 지점? 그쯤에서 점프 눌러주면 됩니다. 타이밍 맞춰서. 이게 사실 인내의 숲이 리듬 게임이야. 그냥 타이밍 맞춰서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쵸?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여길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오, 오케이. 자, 하나. 괜찮아. 한 번에 깰 생각 없었습니다. 그럼. 자, 다시 하나. 자, 하나. 준비가 아직 안 됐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여유롭게 해 그냥. 됐고. 자, 천천히. 1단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1단계잖아. 어려우면 1단계겠냐고. 그죠? 하나, 둘. 아, 이게 1인칭이라서 앞에 발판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 어? 이게 잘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진짜. 어? 오케이. 괜찮아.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그치? 너무 쉽게 깨면 허무하잖아. 자, 앞으로 그냥 쭉 갈게요, 이거. 앞으로 쭉 가도 되잖아. 앞으로 쭉 가는 게 오히려 이득이야. 응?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쭉 가는 게. 잠깐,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아씨. 왜 움직였지? 괜찮아요. 끝까지 떨어지진 않았어. 괜찮아. 자, 이렇게. 됐고, 됐고. 예? 아, 여기 발판 아씨. 태초잖아, 이러면. 아, 진짜. 근데 이게 밑에서 위로 봤을 때 어디에 발판이 없는지 잘 안 보여, 이거. 어? 그냥 몸으로 부딪히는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아요. 됐고, 여기 발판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게 이득이죠. 여기서 떨어지면은 발판 없는 곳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떨어졌을 때 이쪽으로 떨어져야 복구가 가능하다. 복구가 가능하다. 자, 좋아요. 자, 쭉 가, 쭉. 이거 앞. 그냥 기계가 된 거 마냥 타이밍 맞춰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 기계가 된 거 마냥. 됐고. 앞으로 쭉 가면 돼, 이거. 그냥 타이밍 맞춰서. 여기, 여기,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쭉 가면 돼, 그냥. 아이씨. 1인칭이라서 어쩔 수 없어. 이쪽으로 가. 일로 가, 일로, 일로. 예, 밑에 발판이 있었죠, 그쵸? 자, 일로 가. 예? 아, 밑에는 있고 위에는 없구나. 다시 내려갈게요, 그러면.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올라가면 되잖아. 당황하지 마. 됐고, 됐고, 됐고. 자, 이렇게. 잠깐만. 오우, 너 발판이 없어. 발판이. 뭐야. 움직이지 마. 야, 이씨. 아, 이게 딱 떨어졌을 때 당황해가지고 계속 움직여, 내가. 아, 씨. 태초 마을은 아니야. 왜? 맨 밑에는 아닙니다. 그쵸? 한 칸 위에 떨어졌어요. 태초 마을까지는 아니야. 됐고. 여기 아니야. 아이씨. 태초 마을이야, 이건. 확실히 태초 마을이야. 그치? 이게 익숙해지면 돼. 익숙해지면은 점프 실수 안 합니다. 절대 안 해요. 이렇게. 익숙해지면 점프. 점프 실수는 안 하는데 기억력이 빡대가리였다. 오케이, 확인. 괜찮아, 괜찮아. 일로 가, 가. 앞으로 가, 그냥. 자, 됐고. 자, 지금 뭐 소리 들린다. 어? 뭐야? 아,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길, 올라가는 거. 됐어. 루팡이다, 루팡. 루팡이 지금 바나나 던지고 있죠? 갑니다. 근데 여긴 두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충분히 그냥 올라가지. 지금이야, 지금. 중간에 멈춰주고. 아! 아, 잠깐, 아니, 아니. 다시 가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익숙하죠? 점프는 웬만하면 실수 안 해, 점프는. 그치? 앞으로 쭉. 여기는 땅 있었어. 내 기억이 맞아. 됐고. 이렇게. 여기서도 앞으로. 아! 다시 가. 자, 아까 내가 했던 말 있잖아. 어? 이쪽에서 앞으로 가면 안 된다고. 떨어지면은 발판 없는 곳으로 간다고. 뒤로 갑니다. 그죠? 됐고.
됐고, 여기서도 뒤로 요렇게. 됐고, 됐고, 좋아요. 이렇게. 자, 다시 루팡이죠? 그래, 이게 어려운 곳이 아니야 여기. 어? 타이밍. 삭, 삭. 지금 밑에 거? 아, 이게 맞는 곳이야 여기? 아, 이게 안전한 곳이 아닌가 봐. 중간에 쉬지 말자. 그냥 쭉 올라가자. 잠깐만. 아, 삭, 삭 이잖아요? 지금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아! 아, 진짜. 아니, 다 이게 쭉 가면 안 되는데? 중간에 쉬어야 되는데? 중간에 쉬어야 돼. 지금. 지금이야. 어, 그렇지. 아, 됐다. 아, 그래도 1단계는 클리어를 했습니다. 좋아요. 자, 됐고. 자, 2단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야, 씨, 이거 어떻게 가냐? 어? 자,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루팡 하위. 자, 두 마리 루팡. 괜찮아요. 타이밍 맞춰서 올라가면 돼, 그치? 자, 지금. 자, 쏙. 지금. 자, 지금 아니고요. 지금. 숨어, 숨어. 아씨. 잠깐만. 지금. 어, 됐어. 쭉 가. 아! 지금. 아. 원래 이렇게 어려운 구간이었나, 여기? 어? 지금, 지금, 지금. 아. 지금, 지금, 지금 살짝 섰다가. 아, 진짜. 잠깐만요. 아, 그냥 무지성으로 가. 무지성으로 가. 아, 됐어. 아, 제발. 그냥 무지성으로 가, 이거. 무지성이 답이야. 됐죠, 됐죠? 아, 좋아요. 아, 씨. 그냥 타이밍이 중요하지 않다. 그냥 무지성으로 가면 된다, 그치? 자, 갑니다. 자, 잠깐만. 밑에서 올라오는 화살? 괜찮아. 이거는 타이밍 맞춰서 가면 돼. 지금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자, 이번에는 반대쪽에 올라오는 화살이 있죠? 지금. 그렇지. 아, 그렇지. 쉬워.
자, 이번에 위아래로. <laughs> 잠깐만요. 지금. 아! 자, 머리 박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면 돼. 자, 시끄러워서 소리 좀 줄였고요. 이렇게. 속. 속, 지금. 그렇지. 자, 금방이죠, 여긴. 지금. 아, 씨. 지금. 천천히 가지고. 자, 좋아요. 지금. 속. 지금. 그렇지. 후, 올라가는 게 제일 어려워, 진짜. 속. 속. 이쯤? 아, 이것도 그냥 무지성으로 올라가 볼까? 됐어. 됐어. 그렇지. 무지성으로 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그쵸? 잠깐만. 삭, 삭. 삭, 삭. 이게 타이밍이 안 맞네, 이거는. 삭, 삭. 삭, 삭. 지금. 그렇지, 됐어. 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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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아요. 다시 가면 됩니다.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속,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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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 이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보면 안 되네. 지금. 됐어, 됐어. 요요요요. 올라와, 뭐야, 뭐야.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슈. 속, 속. 속, 속. 속, 속. 속, 속. 그렇지. 소속. 소속. 됐고. 소속. 됐어. 후. 자, 다시 한번 또 올라가는 화살. 아, 이거 타이밍이 똑같아, 이거. 안 맞는 곳. 그렇지. 아, 그냥 가.
아, 무지성으로 가. 아. 맞으면서 원래 이것도 맞으면서도 올라가면 갔단 말이지, 그치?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맞으면서 무빙 치면서 좋아요. 아씨, 뭐야. 자, 됐고. 자, 여기. 아유, 아파라. 오, 저. 아, 잠깐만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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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터득했어, 터득했어. 맞으면서 올라가는 방법 터득했잖아, 그치? 지금. 이렇게. 아우, 진짜. 잠깐만. 타임 맞춰, 앞으로. 아, 좋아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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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쁘지 않아. 됐고. 여기 뭐가, 이게 왜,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지금 이렇게 그래. 이렇게 그래. 그래, 이거는 어려운 구간이 아니야. 아, 그렇지. 그래, 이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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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렇게. 안 아파. 됐고. 사실 메이플 인내의 숲에서 왜 있는지 모르겠는 구간. 응? 딱 그런 구간이죠? 그냥 보너스 구간이지 뭐. 그래서 떨어지면 안 된다. 됐고. 으차. 아, 제발. 여기 어디야? 아, 랄랄라. 아, 진짜 다 와가지고 떨어지지 마, 제발. 좋아요. 됐고. 됐고. 아, 됐다. 자, 이제 그 구간, 루팡 구간입니다. 와, 이게 진짜 어렵겠다, 여기는. 후, 잠깐만. 이게 진짜 어려울 거야, 아마. 그치? 가자. 자, 속, 속. 자, 왼쪽 속, 오른쪽 쏘고. 지금 올라가서 중간에 서주고. 좋아요. 속, 속. 지금. 그렇지. 삭, 삭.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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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 진짜. 자, 이렇게 가자. 아, 왜? 아, 지금 아니었어? 지금 아닌가?
삭, 삭, 삭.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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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삭, 삭, 지금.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지금. 속, 지금. 지금. 에라! 잠깐만. 여기 점프 뛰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그래, 원래 끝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다고, 그치? 그냥 중간에 멈추면 되는 거야. 됐어. 좋아. 자, 여기만 성공하면 살 빠지는 약을 구할 수 있다. 어? 핑크 뭐 어쩌고, 그지? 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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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됐고, 얘 방금 쌌어. 빨리, 빠르게 올라가. 빠르게 올라가. 얘 또 쌌어. 빨리 올라가. 아, 쌌어. 잠깐만. 됐고, 쌌고, 쌌고, 싸라, 빨리 싸. 그렇지, 그렇지. 한 번에. 나이스! 와, 한 번에 깼다. 와, 마지막 구간 한 번에 깼는데, 원래 이 원숭이 구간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쵸? 근데 실제로도 밑에 구간이 더 어려웠다. 그지? 자, 됐고. 아, 여기인데. 아, 이 꽃 구하러 진짜 높은 곳으로 올라왔다. 어? 자, 이 꽃. 자, 먹어주면서, 그렇지. 먹어주면서 퀘스트 완료하러 가겠습니다. 나이스. 할아버지, 구해왔어요.
오, 그래. 바로 이거야. 바로 먹어볼까?
예?